안녕하세요, 더블노블티비입니다. 오늘 시승할 차량은 르노 삼성의 SUV QM6 모델입니다. 기존에 QM6 모델도 이제 디젤 차량을 시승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디젤이 아닌 가솔린 모델이 나왔다고 해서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QM6 가솔린 모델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이고요. idling 상태에서도 가솔린 모델이라 그런지 굉장히 조용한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시동 걸려있는 상태예요. 디젤에도 좀 시끄럽게 나오는 달달거리는 소리, 소리가 나지 않고 아주 조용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륜구동을 찾아보니까 제가 이제 시승을 하기 전에 가솔린 차량이 어떤 특징이 있나 큐엠식스에서 알아봤어요. 알아봤는데 디젤 모델은 사륜구동이 있는 반면에 QM6 가솔린 모델은 사륜구동이 없고 이륜구동만 출시를 했더라고요. 뭐 이륜구동이라고 해서 사륜구동보다 뭐 안정감이 떨어지는 건 아니고, 뭐 눈길이나 이런 데는 좀 취약할 수도 있겠지만 전륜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륜구동도 부담 없이 운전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사륜구동보다 이륜구동 연비도 좋고 전륜구동 차량에서는 뭐 주행 성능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미끄러운 길이나 눈길에서 특히 사륜이 아닐 경우 후륜보단 전륜이 안정적이니까 그런 점에서는 큐엠식스도 그런 전륜 모델만을 내놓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QM6 특징 자체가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C자형의 데이라이트는 어 아주 존재감이 확실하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공도에서 지나갈 때마다 다 맞은편에서 QM6, 뭐 에스엠식스를 보면은 굉장히 세련됐다는 그런 디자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게 만들어주고요. 그릴을 보시면 르노 삼성 로고가 있는데 가끔 뭐 탈리스만 로고로 바꿔서 다시 다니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정갈하게 되어 있는 수평형 디자인, 이거는 프론트뿐만 아니라 이제 리어 쪽에서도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 도시적이면서 좀 남성적인 것보다는 여성적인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볼 때마다 이전 디젤, 디젤 모델에서도 만족했지만 여기 가솔린 모델을 탔을 때도 아주 만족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륜 구동이고 QM6 시그니처 모델이어서 휠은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고 타이어 사이즈는 이오오 십구입니다. 앞뒤로 전륜하고 후륜 다 똑같은 타, 차량 타이어 사이즈가 들어가고 있고요. 사륜 레터링이 디젤 모델에서는 들어갔었는데 보시면은 이쪽에는 그냥 아무것도 표시가 되어 있지 않죠. 이 부분에 바로 사륜 구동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었어요, 디젤 모델에서는. 그리고 전체적인 side view 모습을 보시면은 단정하면서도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율도 굉장히 좋아요. 도심 에스유브이로서는 뭐 최적의 비율이라고 보도, 보셔도 되실 정도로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시그니처 모델에서도 전방 프론트 림이나 리어 쪽을 보셨을 때 테일에서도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범퍼, 하단 범퍼까지 에어댐처럼 이제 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 있, 사이드 스커트까지 시작해서 지금은 사이드 범퍼까지도, 아니, 사이드 스텝까지도 달려 있는데, 이런 모습, 이렇게 외장 디자인을 더 돋보이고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솔직히 탈 때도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보기에도 예쁘지만 탑승 승하차 시에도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거든요. 예전에 저도 뭐 에스유브이를 살 때 사이드 스텝을 꼭 항상 달고 있었기 때문에 더 만족스러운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뒤쪽에는 QM6 로고 이제 이름이 되어 있는 레터링이, 레터링이 되어 있고, 오른쪽을 보시면 GDE 가솔린 모델이라는 뜻입니다. 이쪽에 이제 디젤을 보시면은 다른 지디이가 아닌 예, 디씨아이라고 디젤이 이라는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어, 저는 범퍼를 보시고 아래쪽 하단에 머플러를 보면은 이제 양쪽으로 듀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알고 보면은 막혀 있어요. 이게 사진상으로 지금 어두워서 확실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비노출형 머플러라 그래가지고 머플러 형상을 하고는 있지만 머플러가 아닌 그렇게 크롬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머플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머플러 연기가 안 나오고 있죠. 비노출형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밖에서는 보이진 않고 일단 외관의 그런 세련된 모습을 집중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idling 시에 굉장히 조용해요. 지금 보시면은 휘발유 차량이어서 가까이 가도 뭐 달달거리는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더 요새 최근 추세가 이제 가솔린 에스유브이가 많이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고, 그리고 뭐 연비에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일단 조용하고 부드러운 질감의 주행을, 주행 질감을 받기 위해서 가솔린 에스유브이를 찾으시는 게 아닌가. 지금 큐엠식스 차량을 실내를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이제 로고 디스플레이가 엘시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쁜 그런 모습의 환영하는 웰컴 등과 큐엠식스 그릴 모습을 보여주고, 시계도 이제 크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S링크가 적용되어 있는데, 지금 탑승하고 있는 차량이 큐엠식스 이륜 구동의 시그니처 모델이고 가솔린 모델이에요. 가솔린, 가솔린 모델이어서 지금 근데 타코메타가 육천 알피엠까지밖에 없는 게 좀 의아하긴 했는데, 뭐 시승을 해보면서 이제 다시 한번 느껴봐야 되겠지만, 일단 전체적인 구성은 큐엠식스 디젤하고 다르진 않습니다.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 가격이 거의 한 삼천만 원, 이천구백구십오만 원에서 뭐 옵션이 이제 추가가 됐죠. 제일 상위 기종에다가 이제 옵션을 보시면은 뭐 파노라마 선루프라든지 아니면은 뒤쪽에 매직 테일게이트, 자동 트렁크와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S링크까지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하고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까지 해서 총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뭐 옵션을 따져보시면 제가 디젤을 하고 탔을 때랑 비교를 해보면 어 다른 거는 잘 이제 틀린 점이 많이 없는데, 보시면은 디젤 모델하고는 다르게 이쪽에 무선 충전기가 있었는데, 휴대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있었는데 가솔린 모델에서는 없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이게 제일 큰 차이점이 아닌가, 눈에 띄었, 눈에 띄는 차이점은. 그리고 S링크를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뭐 좀 사연이 있나, 선생님?
일단 조용하죠?
이런 노래.
실내 idling 상태에서의 소음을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진동도 없고 소음도 없고 그 달달거리는 그 디젤 엔진의 느낌도 없이 아주 조용하고 고요한 느낌의 qm6 가솔린 모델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function 버튼, 뭐 주행거리나 트립 버튼을 확인할 수 있고, 왼쪽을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거, 세팅하는 거죠. 정확히 세팅은 핸들에서 스티어링 휠에서 하고, 보시면은 활성화는 이쪽에서 기어 노브 아래쪽에서, 이게 좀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요새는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smart cruise control이 완전히 활성화되어 있고 웬만한 차급에도 나왔는데, 음, 르노에서는 없, 아직 큐엠식스에서는 없지만 여기에 따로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라 그냥 크루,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할 때는 좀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많이 사용하는 옵션은 아닌 것 같고요. 다음 세대에서는 뭐 가까이 이쪽으로 다시 옮겨서 와서 한 번에 몰려 있으면 더 조작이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조작감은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질감도 괜찮고, 근데 보시면은 열선 버튼이 있어요. 열선, 스티어링 휠 열선을 켜면은 스티어링 휠이 여기까지만 따뜻해요. 딱 이 경계 라인, 라인까지만 따뜻하고 아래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까지, 여기까지만 따뜻하고 위쪽은 안 들어오거든요. 지금 가끔 여기를 잡고서 운전을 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뭐 주차를 한다거나 아니면 코너나 커브길에서 돌 때 위쪽에서 열선이 안 들어오는 거는 뭐 여기까지 다음에는 열선을 더 감아줘 가지고 따뜻하게 들어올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팔 점 칠 인치 S링크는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화려하고 좋은데 일단 사용함에 있어서는 살짝 불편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설정을 할 때도 눌러가지고 몇 번씩 들어가서 눌러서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자주 쓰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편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처음 접하시거나, 물론 써다 보면 익숙해지겠지만 처음에 접하실 때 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다른 거는 뭐 메뉴나 일반 메뉴에서 설정 같은 거 들어갈 때도 지금 저도 헤매고 있는데 어, 사용하다 보면 메뉴에서 있네요. 메뉴에서 이제 조작감이나 터치감 이런 거는 괜찮은데 이제 사용이 좀 힘들 때가 있지 않나. 운전을 하면서 전방 시선을 고정하고 이제 익숙한 분들은 괜찮은데 처음에 할 때. 그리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게 주차 지원 모드인데 뭔가 했더니 보시면 방향 이제 평행 주차나 수평, 수직 주차, 뭐 대각선 주차, 빠져나오기 기능까지도 다 있는 그런 신기한, 요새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한번 사용해보면, 사, 사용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이제 오디오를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 버튼이 있고, 이쪽을 보시면은 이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좀 움푹 펴 있는 게 아니라 볼록 튀어나와 있는 느낌. 이것도 삼성차의 특징이죠. 칠 단 자동 변속기 적용되어 있고, 삼, 르노 삼성차 이제 헤드레스트 부분이 운전하고 착좌감이 굉장히 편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할 때마다 느꼈고요. 윈도우 버튼은 오, 오토가 운전석에만 적용되어 있어요. 다운하고 up 다 운전석만 오토가 가능하고요. 이게 좀 아쉬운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좌석은 아니어도 앞좌석까지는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어서 조금 아쉽고요. 뒷좌석을 한번 살펴보면은 뒷좌석이 이제 큐엠식스 같은 경우에 공간은 넓은데 이 시트가 너무 서 있어서 reclining 되면 좋다는 의견이 많은데 reclining이 안 돼요. 폴딩은 되는데 폴딩은 돼서 이제 트렁크도 넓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시트를 폈을 때 여기서 걸려서 더 이상 넘어가지가 않아요. 여기 보시면은 보통 다른 에스유브이면 이쪽 하단 부분에 레버가 있어서 당기면은 reclining해서 좀 더 편하게 앉을 수가 있는데 큐엠식스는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쪽에는 유에스비 포트도 두 개가 있어서 요새 이제 스마트폰이나 뒷좌석에서 많이 뭐 태블릿 피씨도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파워 아울렛 단자도 있고 송풍구도 있습니다. 실제로 앉아보니까 착좌감은 괜찮아요. 뒷, 공간도 괜찮고 여유 공간도 제가 지금 키가 백팔십인데 저희 운전 시트 포지션을 맞춰놓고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이런 느낌. 뭐 편합니다. 시트도 괜찮고 승차감도 좋고, 에스엠식스에서 좀 승차감 때문에 에이엠 링크를 썼다 그래서 서스펜션이 문제가 많았는데 큐엠식스는 multi-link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승차감에서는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는데 특이하게 이제 이쪽에 있어요. Armrest에 컵 홀더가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버튼이 좀 투박하긴 하죠. 요새 나오는 차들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눌러주는 버튼이 요새는 별로 없잖아요. 뭐 약하게 강하게 조절할 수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굉장히 넓다는 게 타보면서 만족을 했던 부분입니다. 예전에도 큐엠식스를 탈 때 느꼈는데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크고 전체적으로 뒷좌석 만족도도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당연히 전동으로 전동으로 작동이 되고 트렁크 뒷좌석 이제 적재 공간도 꽤나 넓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 사이즈는 뭐 한 사천, 전장이 사천오백이 좀 넘는 사이즈인데 뒷좌석 하고 나서도 적재 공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있지 않나. 물론 폴딩을 하면은 더 큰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본격적으로 시승을 해보면서 시승 느낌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